안녕하세요. 중랑구 발품부동산 방을 구해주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중랑구 중화동 2층 단독주택 3룸 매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건축한 지는 30년 정도 된 1991년생 매물이고 지층 포함 3개 층으로 되어 있으며 오늘 보실 집은 2층 주인세대 매물입니다. 구옥 매물인 만큼 장점보단 단점이 많겠지만 보시는 관점에 따라서 장점도 단점이 될 수 있고 단점이 장점도 될 수 있으니 제 영상은 참고용으로만 보시고 각자의 시각으로 평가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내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보시면 이제 거실 공간 쪽 여기가 이제 아, 구옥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게 벽과 천장이 누바로 되어 있어요. 나무로 되어 있고 색감 자체도 올드한 느낌. 예전에는 그래도 이런 느낌이 조금 부잣집의 상징 그런 색깔이었을 텐데, 아, 지금과는 너무 동떨어진 그런 느낌의 스타일의 집입니다. 위에 뭐 무늬도 이렇게 이쁘게 들어가 있는 천장이긴 하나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런 구조의 집은 아니에요. 여기가 지금 이제 거실 공간인데 앞에 신발장도 그렇고 상당히 올드하죠. 되게 오래된 그런 느낌. 30년 됐으니까 말 다 했죠 뭐. 그래도 이제 거실 쪽에 여기 창문 하이샤시로 다 교체를 하셔서 그나마 단열은 조금 잘 되리라 생각됩니다. 거실 공간 지나서 이제 안방을 보면 그래도 또 방에 들어오면 방은 또 느낌이 틀려요. 약간 느낌이 좀 더 세련된 그런 느낌으로 도배지나 장판이 깔려 있고요. 등도 LED 등으로 교체를 하셔갖고 방만큼은 조금 세련된 집이다 라고 느낄 수 있네요. 창문도 마찬가지고 하이샤시로 교체를 해놨습니다. 이게 지금 안방인데 안방은 늘 얘기하죠. 구옥일수록 사이즈는 넓다. 여기도 사이즈는 좋습니다. 자, 그럼 작은 방 한번 볼게요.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방, 두 번째로 큰 방인데 여기의 단점은 창문은 수리를 안 하셨어요. 이게 나무문 그대로 옛날 레트로 감성 그대로 창문을 놔두셨어요. 문 열고 닫고 할 때 저런 흔들리는 저런 소리가 들려요. 창문을 조용히 놔둘 수 있는 그런 창문은 아닙니다. 그럼 이제 이쪽으로 주방. 주방은 집에 비해 상당히 좀 넓습니다. 주방 구조는 넓고 뭐 싱크대는 기역자에 이쪽 부분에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
주방 쪽 옆으로 이제 화장실하고 작은 방이 있는데, 작은 방 마지막 세 번째 작은 방부터 보면 여기는 되게 아담하네요. 싱글 침대 하나에 책상 조그만 거 하나, 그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아담한 방. 그 다음에 여기도 창문이 이렇게 나무 창문으로 되어 있다는 거. 바꾸려면 싹 바꾸든가, 안방하고 거실만 딱 중점으로 바꾸시고 다른 곳은 손을 안 대셨어요. 이쪽에 화장실도 이제 올드한 느낌 그대로, 그리고 뭐 세면대하고 다 달려 있으니까 씻고 하는 데는 불편하신 건 없고, 화장실에 이제 세탁기가 들어가야 돼서 조금 변기 옆에다가 아마 두실 것 같은데 공간이 이렇게 좀 협소하겠네요. 좀 일 보실 때 덩치 크신 분들은 불편함이 있어요. 덩치 크신 분들은. 그리고 이쪽 주방 옆으로 여기 이제 쪽문이 하나 있는데 여긴 베란다는 아니고요. 이게 지금 2층 건물이다 보니까 주인집 2층에서만 쓸 수 있는 옥상 올라가는 길이에요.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옥상에 나오시면 단독으로 쓸 수 있어서 다른 사람 눈치 안 보고 가족 간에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, 그렇다고 시끄럽게 떠들고 그러면 안 되니까 가족끼리만, 친구들 단체로 몰려와서 웃고 떠들면 안 돼요. 가족 간에 이렇게 옥상에서 바베큐 파티 하시면 됩니다. 빨래 널으셔도 되고요. 자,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 집을 보고 개인적으로 느낀 점이 있다면 어설프게 하는 것보단 이왕 할 거면 확실히 하자, 그런 단어가 떠오르는데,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신축들도 많아지고 구옥이라도 깔끔하게 리모델링 되어 있는 집들을 선호하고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. 구옥들은 그런 세입자를 끌어들이기 위해서 신축들과 경쟁력 있는 싸움을 해야 되는데, 이 집처럼 이렇게 어설프게 수리했다가는 경쟁력에서 뒤떨어지기 때문에 가격으로 승부해야 돼요. 하지만 이 집은 가격도 경쟁력이 떨어져요. 그냥 현재 나온 가격은 지금 시세로만 따지면 적당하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어요. 그렇지만 냉정하게 이 집 기준으로만 평가하면 월세나 보증금을 조금 더 낮춰야 된다고 생각해요. 이 집은 월세로만 진행되고 현재 보증금 5천에 65만 원으로, 원래는 처음 의뢰할 때 70만 원에 빼달라고 했었는데 임대인분하고 겨우겨우 5만 원 DC 해갖고 65만 원으로 최종 결정되었습니다. 솔직한 심정으로는 더 낮추고 싶었는데 임대인분의 고집을 꺾을 수는 없었어요.
집을 구하시는 분들 입장에선 보증금이든 월세든 둘 중 하나라도 낮아야 선택하기도 쉬운데, 이 집처럼 집에 대한 선호도 대비 보증금과 월세가 어정쩡한 가격에 책정되면 집을 구하시는 입장에선 이런 집을 선택하기가 쉽지 않은 매물입니다. 받고 싶은 가격 고집 부리다가 공실로 두세 달 정도만 지속돼도 임대인 입장에선 손해인데, 그런 손해를 생각하기보단 받고 싶은 가격 다 받아야 한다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나 봐요. 아무쪼록 저 방구남은 여러분들의 고충을 잘 반영하여 조건에 맞는 집 최대한 찾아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방을 구해주는 남자 방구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